침착맨 방송에서 나온 T1 관련 발언의 커뮤니티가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침착맨 방송에서 나온 케리아 섭외 관련 이야기였는데요. 침착맨은 사실 조심스러운 이야기고 개인적인 생각이라며 너무 페이커 선수에게 포커싱을 하다 보니 다른 선수들이 서운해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고 말했습니다. 나는 잘 모르지만 페이커 선수가 너무 무게감이 있는 이름이라 대회에서 다 같이 이겼는데 나머지 선수들은 뭔가 페이커 우승 도와주러 온 사람 같다는 식으로 말하는 분들이 있다고 말했는데요. 비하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런 반응이 있다면 선수들이 서운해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팬들은 도대체 그렇게 말하는 반응이 어디 있냐며 개인적인 사견을 섞은 것 아니냐고 반발하는 쪽과 실언이긴 하지만 불탈 정도의 문제는 아니라는 반응이 있었죠. 반응이 뜨거워지자 침착맨 커뮤니티에는 즉흥적으로 말씀드려서 오해가 있는 것 같다며 해명글을 올렸는데요. 페이커 선수만 주목을 받는 것 같다는 말은 페이커만 좋아하고 나머지 선수들을 까내렸다는 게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팬들이 모든 선수를 좋아하고 각 선수마다 애정이 다를 수 있겠지만 몇몇 분들이 너무 페이커를 좋아해서 페이커가 당연히 주인공이고 나머지 선수들이 조연같이 말하는 걸 봐서 말한 거라고 전했습니다. 롤드컵 우승은 T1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들이 힘을 내서 쟁취한 결과인데 몇몇 분들이 페이커 히스토리에 주목해서 페이커를 위해 힘을 내 이런 느낌을 준다고 말이죠. 하지만 이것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사과드리겠다고 마무리했습니다. 커뮤니티에선 케리아 선수가 직접 페이커에 대한 마음을 인터뷰했던 장면을 인용하기도 하고
페이커 선수는 되게 오래 하셨는데도 이제 아직까지 이렇게 <clears throat> 꾸준히 열심히 잘 좋은 모습 보여주고 더 발전하고자 하는 의지도 같이 생활하면서 보여서 대단하다 생각하고, 그리고 뭐 지금 최근에 이제 프로게이머 신인 선수들이 많이 나오는데 다 결국 페이커 선수가 있어서 페이커 선수가 만들어준 자리라고 생각하거든요. 이제 이만큼 연봉 받는 거나 이런만큼 대우 받는 걸 나오는 프로게이머들이나 지금 뛰고 있는 선수들도 존중했었으면 좋겠어요.
페이커가 롤드컵 당시 인터뷰에서 항상 팀을 위해라고 이야기하고 우리 팀원들이 잘해줘서라고 말했던 반응들이 회자되기도 했습니다.
저희 팀원들도 너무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팀원들도 이제 좀 우승을 하면 저로서는 제가 우승하는 것보다 그게 더 기쁠 것 같아서 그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페이커가 더 많은 주목을 받는다고 나머지 선수들이 불쌍한 존재가 되는 게 아니고 팬들에겐 모두 소중하다는 반응과 조연 취급한다는 내용이 도대체 어디 있었냐며 구마유시와 제우스가 방송사와 단독 인터뷰도 했다는 글도 있었습니다. 칸 선수가 말했던 페이커 관련 반응들이 다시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근데 상혁이 얘기는 웬만하면 자제할게요, 여러분들. 제가 어떤 얘기를 해도 안 좋게 날아가는 사람들 때문에 저는 이상혁 씨, 이상혁 군 이렇게 부르지 않아요. 저는 상혁이라고 불러요. 스타크래프트도 하는 사이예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할게요. 부럽죠?
한편 오는 20일 수요일 저녁 8시 45분 유퀴즈에 페이커 선수가 출연하는데요. 페이커 선수의 집 관련 비하인드와 팀원들에 대한 이야기도 한다고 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